올림픽도로에서 접근성 촬영했습니다. 아이씨에서 빠져나오면 신호받을 필요 없이 바로 진입 가능합니다. 벌써 도착했습니다. 토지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관리는 되어 있지 않은 토지입니다. 김포 한강로를 이용하기에 아주 용이한 위치입니다. 식품공장을 신축하시어 직접 사용하시거나 임대를 놓으시면 됩니다. 토지 면적은 약 육백 평입니다. 매매가는 십이억 원입니다. 주변 환경은 농가 창고와 비닐하우스가 있습니다. 토지 전문 부동산 꽃배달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구독하셔서 좋은 매물 정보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